아직도 계속되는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모두들 힘드시죠? 답답하기도 하고 정말 힘든 생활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마스크를 쓰면서 굉장히 따분하기도 하고 답답하기도 하고 가끔씩 너무 이제 날씨가 더워지고 있는데 더워지는 가운데 이 마스크가 너무나도 불편함을 많이 느끼곤 합니다. 그런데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보다 보면 신기한 점을 우리들이 알 수 있어요. 다른 사람들은 그 현장에서 대피시키는데 그 현장 가운데 들어가는 사람이 분명하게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간호사라든지 소방관, 군인들, 의사들, 이런 사람들이 정말 멋지지 않나요? 이런 사람들의 기사를 읽고 뉴스에서 이런 사람들의 소식을 접할 때마다 참 대단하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해 보니까 여러분들을 위해서 동일하게 여러분들을 위해 희생하시고 목숨까지 바치신 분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그분이 바로 어떤 분이냐면 바로 우리가 믿고 고백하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예수님이 어떤 분으로 소개하고 있는지 먼저 말씀을 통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두 부류의 사람이 등장합니다. 하나는 삯꾼이고 또 하나는 선한 목자입니다. 먼저 삯꾼이 어떤 사람인지 소개해 줄게요. 삯꾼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양을 키우는 것이 굉장히 자연스럽고 양을 키우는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사람들은 공동우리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공동우리를 지킨 사람이 누군가 하면 바로 삯꾼이었던 것이죠. 양들을 지키기 위해 고용된 사람이 바로 이 삯꾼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삯꾼 목자와 이 돈을 받고 일하는 사람, 그러니까 지극히 정상적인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삯꾼 목자와 이 선한 목자가 언제 차이가 나고 어떤 차이가 있냐면 이리가 나타났을 때 차이가 분명하게 등장한다는 겁니다.
유대인의 율법에는 이런 내용이 있다고 합니다. 이리가 한 마리 정도 나타났을 때는 그 양을 보호하고 지킵니다. 그런데 이 두 마리가 되고 세 마리가 되면 이 이리가 떼를 지어 달려들기 때문에 이 삯꾼 혼자서도 지킬 수가 없기 때문에 자신의 목숨이 중요하니까 도망갈 수 있다는 겁니다. 도망가도 그 양들에 대한 배상이나 양들이 죽었을 때 그 재산의 손실에 대한 책임을 그 삯꾼에게 묻지 못한다라는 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삯꾼은 돈을 받을 만큼만 일하는 사람, 그러니까 나쁜 사람이 아니라 지극히 정상적인 사람으로 우리들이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선한 목자는 어떤 사람이냐면 이 양들을 위해 자기의 목숨을 바치는 사람, 버리는 사람, 그것이 선한 목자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은 자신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나는 선한 목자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선한 목자의 양들을 위해 자기 목숨을 버리거니와 선한 목자가 양을 위해 목숨을 버린 이유가 뭐냐면 그만큼 양을 사랑하고 양을 소중히 여기기 때문이고 양이 가치 있다고 여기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은 여러분들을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십자가에 내어주셨습니다. 그만큼 여러분들은 사랑받는 존재고요. 그만큼 여러분들은 가치 있는 존재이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만큼 소중한 존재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내가 양을 알듯이 양 또한 자신을 알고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이 세상에서 제일 여러분들을 잘 알고 계신 분, 나보다 나를 잘 알고 계신 분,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다, 이러한 말씀입니다. 여러분들이 뭔가 답답하고 혼자라는 것들이 느껴질 때 앞으로 어디로 가야 될지, 앞으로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르는 상황 가운데 여러분들의 길을 미리 예비하시고 여러분들의 길을 준비하고 인도하시는 분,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겁니다. 이 시간 오늘 말씀을 통해 말씀에 잇대어 여러분들에게 분명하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동안 앞이 보이지 않고 깜깜하고 답답할 때 주님께 모든 것들을 내어놓고 구하며 기도하는 마음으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 주님께 내 모든 연약함을 고백하며 선한 목자 되신 그 예수님을 따라 여러분들이 하루하루 살아가는 겁니다. 이번 한 주 동안 이 사순절 다섯째 주일 동안 예수님이 선한 목자 되신다는 것을 진심으로 믿고 여러분들의 친구, 여러분들의 가족, 그리고 여러분들이 알게 모르게 접하게 되는 이웃들에게 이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고 사랑을 실천하며 사랑을 전하는 이 자리에 모인 그리고 함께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모든 학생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다짐하는 마음으로 조그마한 실천을 이번 한 주 동안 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말한 것처럼 예수님은 계명 중에 가장 큰 계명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서로 사랑하는 것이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우리는 서로 사랑하고 그 사랑을 나누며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누군가 하면 바로 저와 여러분들과 같은 믿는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이번 한 주 동안 이 사순절 다섯째 주일 동안 그 선한 목자 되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서로 사랑하고 조그만한 아주 사소한 것이라도 그러한 남을 위해 다른 이웃들을 위해 희생하고 사랑을 전하는 우리 청주제일교회 중고등학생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 여정 가운데 선한 목자 되시는 예수님을 따라 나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청주제일교회 중고등부 학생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모두 마음을 모아 한 목소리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깊은 사랑을 보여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때로는 주님께서 지고 가신 십자가를 따라가는 것이 어렵게만 느껴집니다. 오셔서 우리의 약한 마음을 도와주시옵소서. 사순절 다섯째 주일 오늘 주님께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 십자가 지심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품고 주님을 더욱 사랑하게 하옵소서. 선한 목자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